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가 시작된 지 2주가 지나면서 충남 서해안 일대 수산물 소비 위축이 조금씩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어민들과 수산업계가 수산물 축제 사활을 걸고 소비 되살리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수산물 안전에 대한 우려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어 고민이 큽니다. 김진석 기자가 서해안 수산업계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전어 꽃게 축제가 시작된 서천군 홍원항입니다. 수족관 가득 수산물을 채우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반대 현수막과 수산물 안전을 홍보하는 캠페인까지 벌이며 손님 맞이에 나섰습니다. 오염수 방류를 앞두고 업판장과 식당 매출이 50% 가까이 감소하면서 이번 축제에 사활을 건 어민들은 소비 촉진을 위해 지난해보다 훨씬 싼 값에 수산물을 내놓았습니다.
꽃게 같은 경우는 수확도 많고 그다음에 가격도 많이 저렴해서 한 20% 정도가 가격이 다운된 것 같고요. 또 전어 같은 경우도 한 20, 30% 정도가 가격이 많이 다운됐어요. 싸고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두 주째를 맞으면서 우려됐던 수산물 소비 위축이 서해안 횟집과 업판장, 특화시장 등에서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제철 수산물 출하기를 맞아 이맘때 붐볐던 특화시장은 문을 닫는 가게가 점차 늘고 있고 오염수 방류 이후에 매출도 눈에 띄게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년보다 손님이 줄어는 건 맞고 그게 지금 현실이에요. 어쨌든 간에 그래도 뭐 예년하고 똑같진 않고.
하지만 이번 달부터 시작된 수산물 축제 등이 대성황을 이루면서 반전의 가능성이 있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다른 지역에서 열린 수산물 축제에 예년보다 많은 방문객이 몰렸다는 소식에 수산업계는 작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관광객이 많이 좀 줄은 편이에요. 그래서 한 40, 50% 이상 줄은 편이라 축제를 하고 그러면은 좀 관광객을 많이 유치할 거라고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오는 17일까지 열리는 홍원항 축제를 비롯해 9일 남당항 축제, 28일에는 무창포 대하전어축제 등이 잇따라 개최됨에 따라 충남도와 수산업계는 대대적인 수산물 안전 홍보에 나섭니다. 정부도 소비 촉진을 위해 800억 원의 예비비를 투입하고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와 대형마트 온라인 할인 등 판촉전도 시작됩니다. 꽃게와 전어, 대하가 풍성한 가을 조업철을 맞아 서해안 어민들의 출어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어민들은 오염수 방류에 따른 피해 대책을 조속히 수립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염수 방류 속 각종 수산물이 제철을 맞은 가운데 본격 시작된 소비 촉진 대책으로 위축된 소비 심리가 살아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